약분과 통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분수를 간단하게 나타내 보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색띠를 한번 보실래요? 자, 이 색띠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몇 가지 있는데요. 먼저 육분의 일은 십이분의 일이 두 개 있는 거와 같아요. 그러면 십이분의 이가 되겠죠. 육분의 일은 십이분의 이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을 한번 볼까요? 자, 삼분의 일 같은 경우에는 육분의 일이 두 개 있어요. 그러면 육분의 이. 아, 삼분의 일은 육분의 이와 같구나. 그리고 또 십이분의 이가 몇, 일이 몇 개 있어요? 그치, 네 개가 있네요. 그러면 십이분의 사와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같은, 크기가 같은 분수가 여러 개가 나오게 되죠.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볼까요? 십이분의 팔을 파란색 띠에 나타내고 크기가 같은 분수를 초록색 띠와 주황색 띠에서 찾아 써보세요 했습니다. 십이분의 팔. 자, 십이분의 팔은 십이분의 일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까지네요. 자, 여기까지가 십이분의 팔이에요. 어우, 미안. 자, 십이분의 팔이에요. 그러면 초록색과 주황색 띠에서도 크기가 같은 거를 한번 분수로 표현해 볼까요? 자, 여기까지가 팔, 십이분의 팔이니까 육분의 일인 초록색 띠로 나타내 보자면 육분의 사가 되겠네요. 그쵸? 육분의 사. 삼분의 일은 두 개 있으니까 삼분의 이가 됩니다. 아하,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 십이분의 팔과 육분의 사와 삼분의 이가 다 같은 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 세 가지 중에 크기가 다 같다면 가장 간단한 분수, 간단한 숫자로 표현한 분수는 어떤 분수예요? 그치? 삼분의 이가 좀 더 간단하게 보이죠. 자, 그럼 이렇게 간단한 분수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맨날 이렇게 색띠를 만들어서 해봐야 될까요? 아니죠. 여러분 이미 알고 있어요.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치, 분모와 분자를 곱하거나 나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얘들아 봐봐. 잘 생각해봐. 곱하거나 나누는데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려면 이렇게 곱하거나 아니면 팔에서 이가 되는 것처럼 나누거나 해야 되는데 간단한 분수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나눠야 될까요? 곱해야 될까요? 그치? 곱, 나, 곱하면 숫자가 점점 커지니까 복잡해지겠죠. 간단해지려면 나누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분모와 분자를 공약수 둘 다 공통으로 똑같이 나눠야 되기 때문에 공약수예요. 분모와 분자 둘 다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공약수라고 하잖아요. 공약수로 나누어서 간단하게 만드는 것을 바로 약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배우고 있는 약분과 통분에서 중요한 첫 번째 나왔어요. 약분. 이게 정말 중요해요. 약분한다. 십이분의 사를 두 수의 공약수 중에 하나인 이로 나누면 육분의 이가 되고요. 사로 나누면 삼분의 일이 되고요. 자, 이번엔 뭘로 나눴을까요? 그치? 자, 얘는 이렇게 나누기 이분의 나누기 이 쓰는 것보다 요렇게 바로 그 자리에서 나누기 이 했다고 생각하고 약분한 걸 바로 써주면 돼요. 나누기 이 하면 육, 나누기 이 하면 이 하니까 그래서 육분의 이 이렇게 나타내 줄 수도 있고요. 여기도 나누기 사, 나누기 사 굳이 쓸 필요 없이 나누기 사 하면 삼, 나누기 사 하면 일 이런 식으로 써줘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이십사분의 십팔을 한번 약분해 볼까요? 자, 이제 우리 배운 거 나오네. 공약수를 모두 써봐야 돼요. 자, 십팔과 이십사의 공약수를 먼저 구하기 위해서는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게 좋겠죠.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 자, 거꾸로 나누기로 합니다. 동시에 나눌 수 있는 거 작은 수부터 해볼까요? 이, 구, 십팔, 그 다음에 십이. 또 나눌 수 있는 거 이 안 되고 삼 해볼까요? 삼, 삼은 구, 삼, 사, 십이. 더 나눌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러면 여기 옆에 있는 얘네들을 곱해준 것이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그럼 육이 최대 공약수죠. 어머나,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꼭 디딤 영상 다시 보세요. 예전 거 다시 돌아가서 한 번 더 보세요. 자, 육이 최대 공약수예요. 그러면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육의 약수가 바로 이십사와 십팔의 공약수가 되겠죠. 육의 약수 뭐 있어요? 그치? 일 곱하기 육, 이 곱하기 삼. 어, 끝났습니다. 삼 하려고 했는데 삼이 여기 있어요. 그럼 육의 약수는 일, 이, 삼, 육. 이 세 가, 이 네 가지인데요. 일은 나누나 마나죠. 나누기 일 해봤자 똑같이 이십사분의 십팔이 나와요. 그러니까 일은 빼고 나머지 이, 삼, 육만 약분해서 여기다 써볼게요. 자, 이십사분의 십팔이고요. 나누기 이부터 해볼까요? 이십사 나누기 이분의 십팔 나누기 이는 이십사 나누기 이는 십이, 십팔 나누기 이는 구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번에는 십팔 나누기 삼. 이십사 나누기 삼을 해볼까요? 이십사 나누기 삼은 팔, 십팔 나누기 삼은 육. 네, 마지막 십팔 나누기 육, 그 다음에 이십사 나누기 육 해볼게요. 하면 이십사 나누기 육 하면 사, 십팔 나누기 육 하면 삼, 사분의 삼으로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약분한 분수 중에서 가장 간단한 분수는 셋 중에 뭔가요? 그치, 사분의 삼이에요. 자, 사분의 삼이 가장 간단해요. 더 이상 나눌 수도 없어. 그럼 공약수 중에서 어떤 수로 나누었을 때 가장 간단한 분수가 됐죠? 공약수 중에서도 육으로 나눴어요. 근데 육은 이 분모와 분자의 최대 공약수였어요. 아, 그럼 여기서 뭔가 감이 오죠. 아, 분모와 분자의 최대 공약수로 나누면 가장 간단한 분수가 나오는구나. 그리고 그 가장 간단한 분수는 뭐라고 부르느냐? 기약분수라고 해요. 가장 간단한 이유는 분모와 분자 더 이상 나눌 수 있는 건 나누기 일밖에 없, 없어요. 그치? 동시에 나눌 수 있는 건 일밖에 없어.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일밖에 없다는 소리예요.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일뿐인 분수를 가장 간단한 분수라고 하고 그 분수를 기약분수라고 합니다. 기약분수. 더 이상 나눌 수 없어서 기약분수예요. 자, 그럼 십팔분의 육을 기약분수로 나타내면은 나눌 수 있는 만큼 계속 나눠서 더 이상 나눠지지 않을 때까지 나누면 삼분의 일이 나옵니다. 기약분수는 더 이상 나눌 수 없을 때까지 최대 공약수로 나누어주는 게 기약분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미션은 이 사 번 문제고요. 여기서 조용히 깜짝 미션 들어가겠습니다. 자, 깜짝 미션 들어갈게요. 깜짝 미션은 바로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면은 동시에 벌떡하고 일어나는 겁니다. 아셨죠? 앉아있는 사람은 디딤 영상을 안 본 거로 할 거예요. 쉿! 절대 말해주지 말고. 자, 그러면 우리 삼 번 문제를 같이 풀고 사 번 문제는 미션으로 드릴 거예요. 자, 삼 번 문제 십육분의 십이인데 분모를 사로 나누고 분자는 육으로 나눠서 약분했더니 사분의 이가 되었다. 이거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지? 분모와 분자는 똑같은 수로 나눠야 돼. 무조건. 그건 약분이 아니에요. 다른 수로 나눈 거는. 분모는 사로 나눴으면 분자도 사로 나눠야 되는데 육으로 나눴어. 이건 약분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그 다음 이거. 분모와 분자에 각각 이를 곱하니 삼십이분의 이십사가 되었어? 곱하는 건 약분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더 복잡하게 됐죠? 아니죠.
그럼 마지막 분모와 분자를 최대 공약수 사로 각각 나누니 기약분수 사분의 삼이 되었어. 어, 최대 공약수 사가 맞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십이와 십육 거꾸로 나누기 이, 육, 십이, 이, 팔에 십육, 이, 삼은 육, 이, 사, 팔. 어, 더 이상 안 나눠주니까 왼쪽에 있는 거 이랑 이를 서로 곱해주니까 사. 어, 최대 공약수 사 맞네요. 그 다음에 사분의 삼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십이 나누기 사. 아이고, 다시 써볼게요. 십육 나누기 사분의 십이 나누기 사는 사분의 십이 나누기 사는 사 맞네요. 그럼 슬개가 맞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할 일은 이 중에서 기약분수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를 해보시는 거고요. 기약분수가 아닌 거는 기약분수로 만들어 보세요. 당연히 거꾸로 수학 공책에 해오셔야겠죠. 그럼 수업 시간에 만나요. 안녕.